하얀술은요, 전통을 디자인하는 회사입니다. 쌀을 이용해서 가공식품을 만들어서 전통주를 현대 혹은 미래 푸드테크로 연결하는 기업입니다. 하얀술 브루잉 믹스는 쌀과 쌀누룩으로 이루어진 글루텐프리 곡물 가공식품입니다. 물을 넣어서 발효하면 알코올 육 도부터 십육 도까지 나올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. 스물네 시간 후면 알코올 육 도에 아주 달콤하고 sweet한 생막걸리가 완성이 되고요. 냉장고에 넣어서 숙성하면 하루에 일 도에서 일 점 오 도씩 상승합니다. 하얀술 브루잉 믹스 한 병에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서 쉑쉑 흔들면 생막걸리 알코올 육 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오렌지 주스나 귤 주스 오백 밀리리터를 착즙한 다음에 하얀술 브루잉 믹스에 넣어서 스물네 시간 발효하면 알코올 육 도의 과일 막걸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커피 막걸리는요, 커피 가루나 혹은 드립한 커피를 넣어서 오백 밀리리터 물과 함께 섞어서 스물네 시간 실온에서 발효하면 알코올 육 도의 커피 막걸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제주도 유기농 비트가루를 넣어서 붉은색의 로제 막걸리를 완성할 수도 있습니다. 요즘 전 세계적으로 유행인 말차가루를 한 스푼 넣어서 물 오백과 함께 하얀술 브루잉 믹스를 흔들어서 섞으면 말차 막걸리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하얀술은 전통주를 현대화한 제품입니다. 전 세계에서 여러분들이 즐겨주시고 알려주세요.